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곤충 프렌즈입니다.
곤충프렌즈입니다. 저는 곤충복사 꿈이 조한이고요. 연주한 친구가 왔고요. 오늘의 콘텐츠는 바로 문경 자연 생태박물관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진짜 실질적인
아, 귀여워.
아까
근데 이거는 뭐지, 근데?
여기는 뭐야?
아, 습지.
여러분, 우와, 이 벅스 어드벤처라고 있는데 이 벌 한 마리가 서 있고요. 보니까 여기가 저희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허락 받았고요, 촬영. 여기 보시면 뭐 장애물 같은 것도 있고. 우와, 자 여러분, 여기 이렇게 약간 풀 같네요.
음, 가봅시다.
숲풀.
되게 잘 돼 있다. 헉, 애벌레 이거 있어. 봐봐.
우와, 이런데 막
응.
근데 이거
동물들이 다 있고.
저기 지금.
우와. 우와, 다 참 춥네요. 조심하세요. 오, 저렇게 떨어질 수 있어요. 어린이들 조심하세요.
많네요, 생각보다. 오각불 장수풍뎅이랑 아틀란티스가 지금 대결하고 있고, 여기 유럽 사슴벌레도 이거 피규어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이게 어떻게?
이거 보면 이거 먼지 같은 거 전에 와, 충 보고 있어요. 귀엽죠, 와. 네?
그냥
막 공포증 있는 분들은 이거 하지 마세요, 절대. 아, 이거 무서워.
영지.
무섭긴 무서워. 동호님이 좋아하겠어요, 이거.
그 다음에 여기.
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런 애들이 있고요. 여기.
자연 생태관도 있고 보면 다 여기 표현돼 있어요. 작품 하나하나.
자, 바로 여기가 강입니다. 여기 바로 밑에요.
강도 있네요.
자,
테라리움 같이 진짜 이쁘게 하네요.
어디 여기 바닷속이 소굴 같지 않습니다.
와, 무당벌레. 뭐야?
이거 무엇입니까? 항상 얼마가 아닌데 이거.
와, 해파리. 동호님이 엄청 좋아할 것 같은 생물들이 아주 가득한
말미잘, 말미잘, 말미잘.
갑오징어 같은 것도.
잠깐만요. 말미잘에 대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저기 촉수 있죠? 저걸로 무슨 작은 물고기 같은 거를 잡아가지고 저희 가운데 구멍 보이시죠? 저기 구멍 거기로 쏙 넣어서 먹는 겁니다. 오!
와, 여기 벌레 있다. 제가 좋아할 것 같은.
잠깐만요. 저보세요. 여기 삼엽충이 있고요.
오, 삼양충이다.
점점 삼엽충이 있다가 점점 점점 발전해가지고 이런 게 되고, 그 다음에 밖으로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진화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점점 진화하다가 육식이 되는 겁니다.
와, 삼양충. 점점 그러면 위에 약간 물 디테일.
삼엽충?
와, 공룡알.
매머드 이빨이랍니다.
매모드 이빨이 이렇게 크네요. 이 매모드 이빨이에요. 누가 보면 삼겹살 같은데.
<laughs> 개그 프로시냐 근데? 인형은 아닌 것 같고.
실제인가? 실제는 또 아닌 것 같은데. 눈이, 콩이?
눈들? 오.
표현 엄청 잘 해놨네요.
오.
오! 멧돼지, 멧돼지.
진짜야?
이야, 멧돼지.
진짜인 것 같아, 멀리서 보면. 멀리, 멀리.
오, 무섭겠다, 이거. 실제로 보면.
멀리서 보면 실제처럼 보이죠? 맞죠?